민생 추경을 기다려 오셨던 많은 국민들한테 좀 늦었지만 송구스럽지만 다행으로 생각하고요.
저희가 조속히 안보국회를 열어서 이와 관련된 여러 가지 현안을 짚어보는 것은 너무나 중요하게.
네, 여야가 어제 오후 칠월 임시국회 의사일정을 전격 합의했습니다. 모레인 오늘 일 일, 오는 일 일 추경을 처리하고 상임위 차원에서 안보 관련 사안을 다루기로 한 겁니다. 여야가 추경 처리와 안보국회를 맞바꾸면서 극적으로 합의가 성사된 셈인데요. 일단 다행이고 환영할 일입니다. 화요일 정치 와호장룡 김민전 경희대 교수, 이현종 문화일보 논설위원과 함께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수님, 뭐 늦었지만 다행이다 이런 말이 딱 이럴 때 쓰는 말인 것 같습니다. 어제 오후에 아마 삼 당 원내대표들이 한꺼, 함께 기자회견 발표를 했는데 합의 사항이 어떤 게 들어있는 건지 좀 정리를 좀 해주십시오.
네, 크게 보면 뭐 네 가지 정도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텐데요.
그렇죠?
앞에서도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이 팔월 일일 날 어, 추경을 처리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들어있고요.
네.
두 번째는 뭐 지난주에 외통위를 통과한 바 있는 이 대일 결의안이죠.
네. 그렇죠.
어, 경제보복.
상임위만 통과했던.
네, 그렇습니다.
네. 음.
외통위를 통과했던 이것을 본회의에서 처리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중 대러 결의안도 처리하겠다라고 하는데 이것이 뭐 개별 형식으로 갈 것인지 아니면 안에 내용이 같이 추가될 것인지 에, 그것은 뭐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그 부분이 들어있고요.
네. 음. 한꺼번에 할 수 있고. 네. 음.
세 번째는 안보 관련된 상임위에서 이 국방위, 외교통일위, 정보위에서
네.
이 안보 관련된 현안 질의를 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이게 딱 안보국회라고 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네 번째는 어, 뭐 여러 가지 민생 관련된 법안들을 처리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음. 음, 음. 네.
근데 조금 이상한 것은 그동안에 야권에서 안보국회를 하자라고 할 때는 어, 국방장관 해임 건의안을 통과시키자.
음. 음. 네, 네.
아, 내지는 어, 목선에 대한, 아, 북한 목선에 대한 국정조사를 하자 이 얘기를 해왔었는데요.
국정조사. 음. 네.
이 안보국회의 내용이 조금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바뀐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
음, 음. 음.
이 부분이 뭐 아직 명확하게 정치권에서 얘기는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상당히 궁금한 부분입니다.
네. 두 분께 왜 그런 건지에 대해서 차례로 좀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한국당이나 바른미래당이나 처음에 말씀하신 대로 두 가지 요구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이거는 양보를 했다고 봐야 됩니까? 아니면은 뒤로 물러섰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까?
근데 일단 상황 변화가 좀 있었지 않습니까?
음.
아무래도 지난 어, 주에 보면 일단 지금 러시아 영공 침범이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 공군이 어, 실전 사격까지 하면서 일단 퇴치를 했지 않습니까?
네. 네. 음. 네.
그 이후에 또 북한의 미사일 발사가 있었고, 자, 이런 상황에서 야당이 어떤 면에서 보면 정경두 장관의 해임안을 하기는 굉장히 좀 부적절했다.
음, 음.
왜냐하면 그렇죠.
안보 현안이 크게 벌어져 있는 상황에서 수장을 뺀다.
왜냐하면 지금 뭐 목선 이거보다 훨씬 더 심각한 지금 어떤 안보 상황이 있다 보니까 오히려 예를 들어서 정경두 국방장관을 흔드는 것 자체가 오히려 야당한테 역풍이 될 수 있다.
아. 그렇죠. 네네.
뭐 이런 판단을 한 것 같고요.
음, 음, 네.
또 하나는 지금 이렇게 어떤 면에서 보면 정말 외교 위기 그런 상황에서 국회가 이렇게 놀고 있어도 되느냐라는 데 대한 국민적인 아마 비난 여론이 꽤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네.
특히 추경안이 통과가 안 되면서 어쨌거나 추경에 대한 뭐 적절성 여부 논란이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어떻든 간에 안 하는 것보다 낫다라는 의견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다면 국회 내에서 뭔가 일을 해야 될 텐데 이 국회가 이렇게 지금 국가적 위기라고 이야기 말을 하면서 자기들은 할 일을 하고 있지 않는 이러다 보니까 상당히 야당으로서도 굉장히 압박이 심했고 아마 그런 것들이 여야 간의 어떤 합의를 하게 되는 좀 배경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뭐 이렇게 여쭤보면 되게 이상한 질문이긴 한데 국회 여는 게 당연한데 국회를 왜 열었을까요? 라고 여쭤보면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답변해 주시겠어요?
네, 뭐 야당으로서는 아마 이제 여당 의원들이 지금 경찰서에 출두해서 조사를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야당 의원들도 이 패스트트랙 관련돼서 어, 고발되어 있는 분들이 수사받는 것을 막기 위한 방탄국회 아니냐, 아, 이런 의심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음. 음, 음. 네.
왜냐라고 하면은 이 팔월 국회가 열리고 나면 이제 정기국회로 들어가고요.
음.
계속해서 국회가 적어도 한 십이월 중순까지는 계속 열릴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본다라고 한다면 어, 야권이 그야말로 수사를 막기 위한 방탄 국회를 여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뭐 추론도 해볼 수 있는 여지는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텐데요.
음, 음. 네. 음, 음.
과연 그런 것인지 아닌지는 뭐 명확하게 나온 바는 없습니다. 그러나 앞에서 지금 이 의원님 말씀이 상황이 바뀌었다.
음.
지금 안보 부분이 너무나 심각하기 때문에 야권이 결국 그 부분을 국방장관 해임이나 이 부분을 계속 가져가기 어려웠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는 하셨는데요.
네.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수긍이 안 되는 부분이 있긴 합니다.
네.
추경에 대해서 끊임없이 그 조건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한, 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해왔는데요.
음. 네.
어떻게 이렇게 쉽게 풀렸을까? 아, 물론 풀린 것은 잘 됐습니다만은.
음. 뭔가 이면 합의가 <laughs> 있다고 보시는 건가요?
아, 네. <laughs> 네, 저는 그래서 그런 추론도 어, 사실은 뭐 상당히 하고 있습니다.
어. 어.
그래서 이 수사 부분에 있어서 약, 여권에서 뭔가 인질이 예, 조금 있었던 것은 아닌가 이런 추론을 하고 있는데요.
아, 수사 부문에 있어서 음, 음.
어, 뭐 전혀 증거는 없기 때문에 네.
그게 아니면 이게 앞으로 개각에서 정경두 장관을 좀 자연스럽게 교체하는 것도 뭐 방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이현종 의원님께서는 그 패스트트랙 수사를 막기 위해서 한국당이 어쩔 수 없이 국회를 지금 열어야 되는 상황이었다. 이런 분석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지.
정말 그렇다면 정말 너무나 패착이죠. 사실 지금 어떤 상황을 보면 저는 야당이 그렇다고 봅니다.
패착입니까? 네.
지금 어떤 면에서 야당 입장에서 보면 국가 차원이 말고 야당 입장에서는 이렇게 유리한 상황이 있을 수가 없어요.
네.
자, 정부가 경제와 외교, 안보 모든 분야에 걸쳐서 지금 위기 상황이지 않습니까?
음. 네. 음.
자, 그러면 야당 입장에서 보면 공격할 수 있는 포인트가 너무나 많잖아요.
음.
우리가 항상 이야기 생즉사 사즉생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네.
자, 그렇다면 지금 야당 입장에서 보면 지금 내부적으로 충분히 자기들의 지지를 확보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아니겠습니까?
음. 음.
자, 그런데 지금 보면 굳이 이 의원들 이 수사 문제를 가지고, 자, 저는 어떤 면에서 보면 야당의 어떤 정말 제대로 된 리더가 있다면, 아, 국회의원 반이라도 좋다.
네. 음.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우리가 정말 제대로 된 정당의 모습들, 정말 수권 정당으로서의 어떤 대안 정당으로서 그런 모습 보이고, 자, 우리는 법치를 지키겠다 라는 모습 보여준다라면 국민들 입장에서는 저는 오히려 더 반전의 어떤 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정면 돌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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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 자유한국당이 만약에 의원들 몇 명 지키기 위해서 국회를 지금 열었다.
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본인들이 주장하던 걸 아니 이렇게 오랫동안 끌어온 사안인데 사실 이게 하루아침에 된다는 게 말이 되겠으면 국민들 입장에서도 그럼 뭐하러 그동안 그렇게 나가 싸웠는가, 이런 이제 근본적 의문을 제기를 하는 거거든요.
음. 네. 한국당은 방탄국회라고 절대 얘기를 안 하죠.
그렇죠.
네, 당연히.
말로는 그렇게 안 하죠.
네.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지금까지 이렇게 끌어왔던 거, 그리고 아무 변화가 없어요.
네.
지금 야당으로서 얻어낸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음.
자, 추경안 결국은 지금 그대로 뭐 통과될 가능성도 있죠.
결과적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네.
그동안 요구했던 거 하나도 이루어진 게 없어요.
음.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통해오는 게 왜 이렇게 구십여일 동안 했는가에 대한 이제 근본적인 야당의 책임 문제가 있지 않겠습니까?
음.
저는 그런 문제 비춰보면 정말 야당이, 야당이 제대로 된 어떤 싸움이나 제대로 된 어떤 대안 제시라든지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결국 이렇게 정국 자체가 정말 지지부진하게 가는 게 아닌가, 또 그런 야당의 책임론을 제기하고 싶습니다.
네. 음. 음. 어쨌든 국회가 열리면 불체포 특권을 활용할 수는 있습니다. 이제 뭐 본회의에서 의결을 해야 체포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근데 지금 보면 칠월 국회, 칠월 임시국회가 이제 팔월 넘어가가지고 한 팔월 중순까지만 열린다고 해도 그다음에 바로 결산국회 열리고 구월 달에 정기국회 열리고 그러면 쭉 끌 수는 있는데 이거 법적인 절차 말고 한국당 의원들이 계속해서 버티는 거 이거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아까 이현종 의원께서도 지적을 하셨습니다만. 네.
어, 저는 뭐 버티려고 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것이 에, 바로 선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개인에 대한 타격이 너무 크다라고 아마들 판단할 것입니다.
그래도 네. 음, 음,
특히 이 에, 당에 아주 강력한 리더십이 있다라고 한다면 아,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개인 의원들은 희생되더라도 당을 위해서 나가자라고 얘기를 할 텐데 우리가 지금 당의 이익보다 당의 강한 리더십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개인 의원의 리더십이 어, 이익이 더 앞서 있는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이고요.
네. 음,
그렇게 본다라고 한다면 어, 이 부분에 있어서 어, 수사 출두를 하지 않는 방향으로 아마 어, 야권 의원들이 가려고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네. 음.
만약에 이면 합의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뭐 그럴 부분도 <laughs> 출두 여부도 뭐 필요는 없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텐데요.
음. 음.
과연 어느 부분인지는 두고 봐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 이면 합의가 있었는지 여부는 조금만 지나면 드러날 텐데요.
네.
그렇죠? 네. 자, 당장 어쨌든 국회 예결위가 어, 오늘부터 중단했던 추경 심사를 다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나경원 원내대표가 지금 처리 합의는 했지만 꼼꼼하게 보겠다, 선심성 예산은 덜어내겠다 이렇게 지금 공언을 하고 있고요. 바른미래당 간사 그 지성욱 의원 얘기를 들어보면 지금까지 추경안 나온 것 중에서 여야가 합의된 항목이 다섯 개 정도밖에 없고 구십 퍼센트 이상이 서로 여야가 견해가 달라서 지금 보류 상태에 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네.
지금 사흘밖에 안 남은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결국 사흘 동안 꼼꼼히 보겠다는 거예요. 이 과연 볼 수 있겠습니까?
예, 말이 됩니까? 어떻게 될까요? 네.
지금은 사실은 이게 추경이라는 게 여러 항목들이 많습니다.
음. 네.
당초에 우리가 재난 관련된 예산, 그다음에 일자리 예산 합해서 한 육조 칠천억 정도 있었지 않습니까?
네. 음. 그렇죠?
거기에 지금 일단 이번에 대, 아, 대, 대일 무역 규제와 관련해서 그 관련된 예산이 한 삼천억 정도 추가가 됐어요.
네.
그래서 한 칠조 원 정도 됩니다.
맞습니다. 음.
근데 제가 예산 내용을 구체적으로 따져보니까 이게 과연 추경이, 추경에 들어가도 되는가라는 예산들이 꽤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뭐 문화체육관 지어주고 무슨 공연 관련된 예산 등등, 이 추경이라는 게 우리 법에 보면 굉장히 본예산 때 생각하지 못했던 국가의 긴급한 상황이나 위난 상황이라든지 어떤 그런 필요에 의한 예산을 하는 게 바로 추경이거든요.
네. 음, 네.
근데 이게 어떤 면에서 보면 매년 지금 추경을 하게 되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본회의에 통과되지 못했던 것들을 이제 일반 추경 예산으로 통과시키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네.
근데 문제는 의원들이 꼼꼼하게 본다고 하는데 이게 사실 의원들 개인의 이해관계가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음. 지역구가 있으니까요.
그렇죠.
네.
이게 지금 예결위원들 같은 경우도 지금 당장은 아 이게 합의된 게 몇 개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이거 얼마 못 깎습니다. 왜냐하면 이 예결위원들이나 일반 의원들 같은 경우에 자기 지역구 예산들이 다 숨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일자리 예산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국가적 차원에서 보면 이게 지금 이렇게 예산을 써도 되나라고 할 정도로 예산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 또 현실적으로 보면 이 국회의원들도 아주 곧이곧대로 반대할 수만 없는 그런 또 상황이 있어요.
네. 네.
이제 그렇다 보니까 지금 시간도 짧을 뿐더러 결국 이제 이게 아마 김재원 지금 예결위원장도 아니 지금 저 대일 무역 관련해서는 예산안 자체가 제대로 항목도 안 왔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마 제가 볼 때는 뭐 일단 시간이 너무 좁게, 짧게 남기 때문에 대충대충 통과되지 않을까 그런 또 예상을 해봅니다.
음. 음. 네. 그래도 통과는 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시는 것 같은데, 만약에 여야가 지금 뭐 추경안 처리를 본회의 열어서 하겠다라고 합의는 했는데 또 이렇게 뭐 서로 얘기가 다르다, 여야 의견이 너무 크다, 계속해서 심사가 미뤄지게 되면 본회의 처리 못할 수도 있는 겁니까?
네.
어떻게 보시는지.
어, 저는 뭐 날짜까지 팔월 일일이라고 박았기 때문에요. 이것이 늦춰질 가능성은 뭐 거의 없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사실 그 구십 일 뭐 전에 이 추경안이 나왔을 때도 이 추경안은 통과될 것이다라고 <laughs> 이 의원님이나 저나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는 뭐 지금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네. 음.
그것은 뭐 추경안이 훌륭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나 야나 다 필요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음.
여당의 입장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정부가 지금 현재 올해 예산의 약 삼백삼십 조 가까이를 이미 지출을 했다라고 하죠.
음.
그러면 뭐 여름 이후에 하반기에는 정부 전체가 놀고 있을 수도 없고 뭔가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라고 한다면 바로 추경이 굉장히 필요한 지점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이고요.
음.
특히 추경으로 아니 예산으로 상당히 그 성장률과 또 고용률을 떠받치고 있는 상황에서 하반기에 추경이 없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훨씬 더 하락할 것이고 이것은 정부 여당에게 굉장히 부담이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이고요.
음.
야당 의원의 입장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선거는 여야 간에 있어서의 경쟁이기도 하지만 현직 의원과 누군지 모를 도전자와의 간에 있어서의 경쟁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예, 예.
그렇다라고 한다면 현, 현직 의원이 도전자와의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이 지역구를 위해서 뭔가를 많이 했다. 얼마를 따와서 학교의 급식실도 바꾸고 이거 플랜카드 네, 많이 붙여야 하는데 그렇게 본다라고 하면 야당 의원들도 어, 추경에 대한 필요성을 굉장히 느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이고요.
그 점에서는 여야가 따로 없다는 <laughs> 거죠. 네. 음. 음.
이 때문에 뭐 추경은 통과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이 의원님, 앞으로 국회 전망 좀 여쭤볼게요. 지금 일단 어쨌든 국회 정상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추경안도 처리를 하고 뭔가 하나씩 여야가 원하는 대로 하나씩 하나씩 풀어나가다 보면 국회가 좀 제대로 잘 돌아갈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됐다 이렇게도 볼 수 있을까요?
글쎄요. 너무 좀 저는 성급한 전망이라 봐요.
너무 낙관입니까?
왜냐하면 지금 이미 이게 이제 그 국면 자체가 거의 총선 국면을 타버렸습니다.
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프레임 전쟁을 하는 거거든요.
음,
지금 뭐 일각에서는 내년 총선은 한일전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로, 그렇죠.
네. 친일 프레임, 예.
친일과 반일의 어떤 어, 선거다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로 어떤 면에서 여당으로서는 정말 지금 내놓을 만한 성과가 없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즉 경제, 외교, 안보 성과 없으니까 결국은 이 프레임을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이제 좌우되는 것이거든요.
음, 네.
야당도 어떤 면에서 보면 물론 황교안 대표 체제가 들어왔지만 지금 전혀 어떤 면에서 보면 지지율이나 이런 면에서 지금 예전 지지율만큼 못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자, 그렇다 보니까 야당도 지금 보면 지리멸렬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자기들도 내세울 게 없, 없다 보니까 결국은 이 프레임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프레임을 사실은 어떤 면에서 보면 화합과 타협으로 한다라면 결국 야당 입장에서는 여당 도와주는 꼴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네. 음, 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야당은 아마 저는 뭔가 끈을 잡더라도 결사적으로 뭔가 어떤 전선을 형성하려고 할 겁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뭐 일단 사실 뭐 예측할 수는 없는데 팔 일날 잘 통과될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통과된다 하더라도 그때부터도 저는 아마 본격적인 이제 하투 또 그다음에 추투 뭐 이렇게 시작을 해서 그렇죠.
음. 더 센 싸움이 시작될 것이다.
예를 들면 이제 이 부분에 대한 어떤 식이든지 싸움거리를 만들어서 자체적으로 결집하게 되는, 지금은 이미 열차를 탄 것 같습니다.
음.
총선 열차를.
문 대통령도 휴가를 반납했다고 하지만 이 본회의 끝나면 팔월 일일 본회의 끝나면 의원들도 휴가를 가거나 뭐 출장을 가거나 이런 일정들이 많이 잡혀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일종의 뭐 국회가 열려 있는 상태에서 휴지기를 가지는 그런 상황도 생길 수 있겠는데요.
그렇죠. 왜냐하면 지금 의원들 입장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음. 일단 지금 여당도 마찬가지지만 권리당원 모집이 이제 내일 모레인가에 끝납니다. 지금 경선을 위한.
네. 아, 아, 아.
이게 이제 그러면 지금 여당 의원들 같은 경우는 지금 여의도에 없습니다.
빨리 내려가야 되는군요.
다 지금 내려가서 당, 권리당원 모집. 여기에 지금 필사적으로 매달리고 있어요.
음, 음.
왜냐하면 경선에서 권리당원을 실제로 확보를 해야지만이 경쟁자도 이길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음. 네.
지금 야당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내려가서 어떻게 하든 간에 다 이제 경선을 통해서 올라오기 때문에 지금 휴가가 휴가가 아닙니다.
음, 음. 아하.
실제 내려, 지역에 내려가서 권리당원을 누가 한, 한 명 더 모집하느냐.
음. 음.
그게 지금 거의 지금 생사를 걸고 있어요.
자, 국회는 열렸지만 이제 의원들 마음은 머리는 또 딴 데 가 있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고요.